아, 뭐예요, 뭐예요? 방어? 부시리, 부시리. 야, 이만 거 잡은 적이 있었어요?
처음이에요.
처음이야? 네. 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 따봉. 아이고, 웬 감성돔이 메탈 물고 세미 메탈 물고 나왔어요. 축하해, 축하해요. 멋쟁이.
힘 빠지셨어요 지금.
<laughs> 와, 축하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. 난리 부르스야. 아, 감성돔도 잡았고요. 사자, 농어, 쏨뱅이, 방어, 점농어, 부시리. 아, 이건 뭐 지금 난리입니다. 수고하네요. 아, 대단해요. 예, 많이.
이거 하나 그물 안에 하나 더.
아, 오늘 고생했습니다.